실컷 놀다 갑자기 이러면 섭섭하지.
전송 개시!
고버스터즈, 캡틴 포스. 용케도 살아있었군. 생각보다 훨씬 질긴 놈들이야.
시끄러 이 멍청아.
<laughs> 오랫동안 해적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명줄이 질겨지더라고.
참는 것도 질렸고 그만 끝을 보자.
이미 끝났어. 저기 아공간이 개방되고 있거든. 아무리 발악을 해봐야 이젠 늦었다고.
우린 절대 포기 안 해.
포기할 줄 모르는 파트너 덕분에 우린 지금 여기에 있는 거야.
너도 뜨거운 전기가 썩 싫잖아. 야, 제이, 내 말 잘라먹지 마.
엔터!
정말 너야.
우리를 깔보지 않는 게 좋을걸?
간다!
레드버스터!
블루버스터!
옐로우 버스터!
비트버스터!
스테이크버스터! 파워레인저 고버스터!
캡틴 레드!
캡틴 블루!
캡틴 옐로우!
캡틴 그린!
캡틴 핑크!
캡틴 실버!
파워레인저 캡틴 포스! 바스터즈 레디
나 어때?